안녕하세요. Art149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5년 1월 기준으로 겨울에 무엇을 하면 좋을지 실력별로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강의 추천을 하기 전에 먼저 수능 국어에 대한 얘기를 간단하게 해볼게요. 국어는 수학이랑은 좀 다르죠. 국어는 수능 공부 따로 안 하고 1등급 받는 학생들도 많습니다. 수학은 선택 과목 공부 안 하고 시험 치면 1등급을 절대 못 받죠. 우리가 한국어를 10년, 15년 이상 써왔는데 사람마다 알고 있는 단어 수준의 차이도 굉장히 크고 이때까지 읽어온 텍스트의 양도 엄청나게 차이가 크고 한국어로 해온 생각의 깊이도 차이가 나고 이런 차이가 있을 수 있겠죠. 일단 이걸 받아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다 똑같은 선상에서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양적으로 질적으로 차이가 있다. 그래서 A만 하면 1등급이 될까요? B까지 하면 될까요? 이런 질문이 무의미한 게 사람마다 기본 베이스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딱 얘기하기가 타 과목에 비해서 좀 어렵습니다. 이걸 이해하고 받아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A만 하면 되는 사람인지 A, B, C, D 다 해야 되는 사람인지는 해봐야 합니다. 개인차가 좀 큰 과목이라는 걸 공부 시작하기 전에 인지를 해야 나중에 무력감이나 막막함이 좀 덜합니다. 처음에 도착 지점이 D일 수도 있겠구나 하고 출발하는 거랑 A인 줄 알았는데 그게 도착 지점이 아니라는 걸 아는 거랑 좀 느낌이 다르죠. 그리고 국어의 특이한 점이라면 수능 6, 7등급이라고 한국어를 못하는 건 아니잖아요. 일상생활하면서 잘 쓰고 다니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기초적인 양은 한국에서 살았다면 쌓여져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건 방향성입니다. 글을 읽고 생각하는 방법을 교정을 해야 국어 성적이 올라요. 국어 과목의 특성상 강의를 보거나 해설을 읽으면 보통 잘 이해가 됩니다. 정확히 말하면 이해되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막상 설명해 보라고 하면 못하는 경우가 타 과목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대충 뭐 그런 느낌 뭐 이런 거 말고 명확하게 글로 쓰거나 말로 할 수 있는지가 중요한데 그거를 잘 못해요. 특히 하위권일수록 내가 알고 있다는 착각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강의를 주구장창 듣는다고 성적이 오르지 않습니다. 강의도 중요한데 강의를 나의 것으로 만드는 노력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국어 강의는 수학 강의와 다르게 강사마다 가르치는 방식이 굉장히 달라요. 궁극적인 목표는 잘 읽고 잘 풀기 요건데 잘 읽는 법, 잘 푸는 법으로 가는 과정에 대한 설명이 강사마다 좀 차이가 나는 편입니다. 그래서 본인만의 읽기가 어느 정도 잡혀있지 않은 상황에서 비문학 강사를 섞는 것을 그렇게 추천드리는 편은 아닙니다. 또 강사마다 설명하는 방식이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본인에게 잘 맞는 강사를 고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과목입니다. 그래서 제일 좋은 방법은 최근 평가원 기출을 풀어보고 혼자 나름 분석까지 다 해보고 후보 강사들의 해설 강의들을 전부 다 본 다음에 해설도 마음에 들고 내가 강의를 잘 따라가면 이렇게 풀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 선생님을 고르면 돼요.
혹은 맛보기 강의 같은 거를 듣는 것도 좋습니다. 이게 제일 좋은 방법인데 그래도 선택하는데 어느 정도의 가이드가 있으면 좋으니까 제가 각 강사분들의 특징과 보통 어떤 학생들에게 추천하는지를 간단하게만 설명드릴게요. 국어 과목의 특성상 공부법과 커리큘럼을 따로 분리하기가 어려워서 이번 영상에서는 각 강의에 대한 설명보다는 강사분들이 대충 어떤 스타일인지만 간단하게만 언급하고 추후 공부법 영상까지 올리고 2주에서 3주 뒤에 올라가는 통합본 영상에서 커리큘럼을 더 세세하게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언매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언매 선택자라면 겨울 중으로 개념은 한 바퀴 돌리는 걸 추천드립니다. 점점 더 바빠져서 언매 강의 듣는 게 부담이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여유 있을 때 강의를 들어주세요. 괄호친 분들은 강의는 좋은데 약간 유배용이에요. 원하면 들으셔도 좋은데 내가 문법을 잘 못한다 그러면 보통 유대종 선생님이나 전현태 선생님 추천드립니다. 유대종 선생님은 언매총론 들으시면 되고요. 전현태 선생님은 이제 언매 올인원 들으시면 됩니다. 일단 겨울에는 이 정도까지만 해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요. 언매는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좋은 건 맞는데 지금은 겨울이잖아요. 그래서 아직 여유가 있으니까 수학이나 비문학 등등 더 우선순위인 것들을 먼저 하세요. 그 다음은 비문학이랑 문학입니다. 원래는 각 선생님별 특징, 강의는 뭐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다 썼다가 대본을 갈아엎었어요. 시간이 없기도 하고 공부법 영상을 안 올리고 설명하는데 한계가 있어서 정말 간단하게만 얘기를 해볼게요. 자세한 설명은 2, 3주 뒤에 영상에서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각 실력별로 어떤 분들을 후보로 올리면 좋을지 정도만 얘기를 해볼게요. 질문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을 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한 5에서 6등급 이하다 그러면 대성에서는 유대종 선생님, 메가에서는 김동욱 선생님, 심찬우 선생님 까지 추천해 드립니다. 제가 심찬우 선생님의 강의를 잘 아는 것은 아니지만 제가 알기로 심찬우 선생님의 비문학이 김동욱 선생님과 결이 비슷하고 문학은 국일만의 문학과 비슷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렇다는 가정하에 저는 심찬우 선생님의 강의를 들어본 적이 없으나 심찬우 선생님을 소개를 안 하기에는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소개를 드립니다. 이렇게 5, 6등급 이하라면 이 세 분 중에서 추천을 드리고요. 이분들의 맛보기 강의 커리큘럼 영상들을 보면서 스스로 판단을 내리는 걸 추천드립니다. 내가 한 3등급 이상이면 표에 있는 분들 중 원하는 강의 그냥 들으면 돼요. 비레면 하셔도 되고 국일만 하셔도 좋고 인강을 들으셔도 좋고. 근데 이렇게만 얘기하면 좀 너무 두루뭉술하니까 조금만 더 자세하게 얘기해보면 3등급대에서 비문학이랑 문학 둘 다 무난하게 택하기 좋은 무난 픽은 김승리 선생님이랑 강민철 선생님이에요. 근데 다만 풀커리를 타기에 두 분 다 양이 좀 많은 편입니다. 무난하게 문학 좋은 선생님을 고르자면 김상훈 선생님의 문학개념 매뉴얼, 문학론 이렇게 들으시면 되고 1, 2등급대인데 컴팩트한 비문학 강의를 듣고 싶다, 약간 너무 감독해 하는 것 같다 그러면 김상훈 선생님의 독서론, 1, 2등급대에서 내가 비문학 잘 풀기 실력을 더 올리고 싶다면 이원준 선생님, 고전시가 인강을 하나 듣고 싶다면 전영태 선생님의 고전시가 올인원, 문학 올인원도 괜찮아서 고전시가 올인원을 듣고 괜찮았다면 문학 올인원도 후보에 올려보세요. 내가 비문학 글 자체를 잘 읽지 못해서 잘 읽기 능력을 좀 올려보고 싶은데 너무 도구가 많은 강의는 싫고 읽기라는 본질에 좀 집중하고 싶은 경우는 김동욱 선생님의 1클래스는 이제 하시면 되고, 수국김이랑 반응 스위치온은 필요시 들어주시면 됩니다. 1클래스 하면서 연필동까지는 같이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1클래스는 문학이랑 비문학이랑 따로 나눠진 건 아니라서 문학을 그냥 같이 들으셔도 되고 문학은 다른 강의 들으셔도 괜찮습니다. 정성민 선생님은 4등급 이하에게 추천드리진 않고요. 1에서 3등급 정도 나오는 경우에 추천을 드립니다. 강의가 그렇게 쉽진 않거든요. 비문학은 비도건, 문학은 문기정 추천드립니다. 심찬우 선생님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댓글로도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서 제가 소개를 드리지만 제가 잘 몰라요. 제가 강의를 들어본 게 아니라서 지금은 소개만 드릴게요. 소개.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후보군으로 이제 소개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국일만과 비슷하다면 문학작품 감상하는 실력을 더 키워주는 다른 강의와는 좀 차별화되는 점이 있는 강의입니다. 국일만과 비슷하다면요. 정말 팬층이 두터운 만큼 후보로 소개를 하고요. 그리고 문학 독학서는 피렘, 생각의 전개, 국일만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데요. 내가 문학을 더 잘 읽고 이해하고 싶고 감상을 더 잘하고 싶은 쪽이라면 국일만을, 국일만보다는 상대적으로 선지 허용 가능성 등등 문제풀이에 더 포커스가 맞춰진 걸 원하면 피렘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 시간이 없어서 좀 빠르게 대본을 썼는데요. 그래서 충분하게 영상 퀄이 뽑힌 것 같진 않아요. 부족한 부분은 통합편에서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질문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바로 답을 드리는 것도 있을 거고 2, 3주 후에 영상으로 얘기하게 되는 것도 있을 겁니다. 구독, 좋아요는 언제나 힘이 됩니다. 끝.